안녕하세요. 호주상위 프로폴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올려드리게 돼서 조금 죄송한 마음이 있는데, 사실 요새 굉장히 많이 공부를 하고 있어요. 매일 거의 한 두 시간 이상씩 지난 거의 육 개월 정도 거의 매일매일 공부를 하면서 어, 전 세계 동향과 또 이제 연준의 움직임, 또 interest rate에 계속 올라가고 있는 이런 상황들, 어, 그런 것들을 이제 보면서 호주 경제도 함께 보고 있고, 그 다음에 또 이제 호주 시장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도 이제 파악을 하는 도중에 어, 여러분들께 이제 영상을 좀 한 중간 정도에 한번 올려드려야겠다. 왜냐하면은 사실은 경제와 이제 미래를 예측하는 거는 불가능한 일이에요. 뭐 우리가 지난 히스토리에 비해서 어, 이렇게 이렇게 됐으니까 앞으로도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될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흘러가겠다. 뭐 interest rate가 올라가니까 뭐 우리가 좀 어느 정도 호주 부동산 시장 같은 경우에는 좀, 어, 좀 급락이 있을 수도 있고, 뭐 정말 <laughs> 미디어에서 말하고 어떤 많은 분들이 생각하시는 뭐, 뭐 삼십 퍼센트 정도 뭐 빠지는 뭐 그런 뭐 얘기가 있기도 하니까, 이제 저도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막 갑작스럽게 제 생각을 말씀드리는 것보다는 좀 꾸준히 공부를 해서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이제 중간에 이제 제가 놀고 있는 게 아니라, 물론 일도 굉장히 많이 바빴긴 했는데요. 음, 그런 공부를 하고 좀 준비 중에 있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해주시면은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가장 최근에 제가 생각한 게 뭐가 있냐 하면은, 우리가 지난 과거를 돌아봤을 때는 결국에는 이러한 위험한 시기에, 위험한 시기에 항상 초대형 부자들이 태어났고 가난했던 사람들이 역전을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물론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의 사람들은 같이 쓸려 나갔어요. 같이 이 경제 상황에서 같이 쓸려 나갔는데, 저는 아시다시피 제 영상을 오래 보신 분은 아실 거예요. 저는 네거티브한 거는 별로 보지를 않아요. 그러니까 안 본, 공부를 안 한다는 게 아니라 내가 그렇게 될 수 있다는 생각을 거의 안 해요. 왜냐하면은 나는 공부를 해서 좀 더 이거를 기회로 삼아가지고 나는 그 백 명 중에 한 다섯 명 정도 이거를 정말 역전의 기회로 삼는, 어, 그런 사람이 돼야지라고 항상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위험은 알고 있지만 저는 그쪽으로는 많이 얘기를 안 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영상을 보시면서 이제 안 좋은 댓글을 다시는 분들이 상당히 계시거든요. 저는 그냥 일 차 생각도 안 하고 제대로 읽지도 않고 다 지워버립니다. 왜냐하면은 그런 분들은 제 영상을 안 보시면 돼요. 사실 이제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미 어느 정도 부자로 가고 싶은 마인드세트가 있으신 분들, 부동산에 어느 정도, 어, 조사를 하고, 아, 여기는 가능성이 있다. 뭐 당장 코앞이 아니라 오 년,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주기로 봤을 때는 호주에는 가능성이 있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만 제 거를 많이 보시길 개인적으로도 원하고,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죄송한 말이지만 저는 이제 부정적인 댓글을 다시는 분들은 그냥 일체 없이 지워버리니까 괜히 고생하지 마시고 그냥 안 다시고 안 보시고 계속 아, 이제 망했어 라고 생각하시면서 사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사실 제가 늘 말하는 거지만 백 명 중에 다섯 명입니다. 어떻게 백 명 중에 백 명이 다 부자가 되겠습니까? 그건 말이 안 되는 거고요. 그 중에 한 오십, 육십 퍼센트 분들은 보통 이런 생각을 갖고 계세요. 모든 사람들에게 어떤 뭐 누가 그 어떤 얘기를 하든, 아, 저 사람은 저거 돈 벌려고 하는 거야, 저 사람은 저거 뭐 팔려고 하는 거야, 아니면 제대로 알지 못하면서 하는 거야, 아니면은 아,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는 거야 라고 일단 무조건 부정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은 어, 어떻게 해드릴 수가 없어요. 예, 죄송합니다. <laughs> 그런 분들은 그냥 영상을 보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어, 나는 내가 지금 상황은 안 되지만 난 어떻게든 부자가 되고 싶고 난 어떻게든 호주 부동산에, 어, 뛰어들고 싶고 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을 한두 개만 보지 마시고 꾸준히 봐주시길 원하고요. 전에 영상들, 좋은 영상들, 왜 내가 이렇게 폴은 이렇게 생각하는지에 대해서 많이 올려놨거든요. 좀 그런 것들을 같이 꾸준히 보시고 전에 것도 찾아보시기를 좀 바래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좀 여쭤보고 싶은 게 있는데, 제가, 어, 한 십일월 초쯤에, 어, 브리즈번에서 세미나를 열까 생각 중입니다. 예, 세미나를 열까 생각 중인데, 이제 그냥 저 혼자 하는 세미나는 아니고요. 제가 이제 기본적으로 육 개월, 지난 육 개월, 일 년 동안, 더 길게 얘기하면 지난 이십 년 동안 공부해온 것들, 유튜브에 담지 못하는 정말 엑기스들, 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과 sharing을 하고 싶다라고 생각하는 게 있어서 이제 세미나를 한번 생각할까 준비 중이고요. 또 한 가지는 이제 제 영상에 출연해 주셨던 이제 잘생긴 케빈 회계사님, 그 다음에 뭐 각 저번에 출연해 주셨던 저기 김혜수 브로커님, 뭐 이런 분들을 또 초빙을 해가지고 또 영상이기 때문에 담지 못했던 꿀팁들, 이런 것들 또 sharing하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이 답글로 또 좋아요로 여러분들의 좀 반응이 좀 궁금해요. 분들이 혹시 어, 정말 좋은 아이, 아이디어입니다. 제가 뭐 타 주에 살고 있지만 브리즈번까지 뭐 가겠습니다, 십일월에 하시는 분들은 좋아요와 좀 답글을 좀 정, 좀 이렇게 저에게 알려주시면은 제가 좀 이거를 준비하는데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당연히 어, 여러분들 오시는데 뭐 세미나 비용 이런 건 없으니까, 예, 편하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새 비행기표는 비싸니까 미리미리 알아두셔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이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제가 나쁜 댓글, 네거티브한 댓글을 보면서 마음이 아파요. 저한테 악플을 다는 건 상관이 없는데 그분이 어떤 마음으로 제가 사는 걸 알기 때문에 제가, 그리고 그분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를 알기 때문에 항상 좀 마음이 안 좋은 게 있는데, 가능하면 긍정적으로 생각하시고 가능하면 왜 백 명 중에 다섯 명밖에 부자가 못 되는지를 좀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당연히 쉽지 않겠죠. 당연히 일반적이면 안 되겠죠. 그 다섯 명 안에 들기가 힘들겠죠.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